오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로 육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합니다. 같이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아멘. 서로 인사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당신도 예수님의 가문에 들어갔습니다. 축하합니다. 당신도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갔습니다.
당신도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갔습니다.
큰 복 받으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족보에 가문에 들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은혜고 축복인지 모르죠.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우리가 그 가문에 들었다. 그래서 너희는 왕 같은 족속이요 거룩한 백성이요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 이렇게 했어요. 오늘 우리는 정말 예수님의 가문에 들어간 걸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바로 무엇으로 들어갔는가? 믿음의 가문이에요. 할렐루야. 네. 계속해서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갈 수 있었던 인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떻게 들어갈 수 있었을까? 예수님의 족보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었을까? 아브라함이 어떻게 들어갈 수 있었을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그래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 그래서 믿음으로 들어갔다는 것이죠. 오늘 나와 우리 가족은 어떻게 해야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믿음으로. 할렐루야. 믿음으로. 그래서 이 오늘은 기생 라합을 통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이 장부터 기생 라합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라합이 보통 믿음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당시에는 이 계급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기생 계급 직업은 가장 천민 중에 천민이었습니다. 이 엔아이브이라든지 이런 성경을 보면 기생이라 하지 아니하고 매춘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사회에서 지탄을 받고 욕을 먹고 정말, 예, 신분이 말이 아니었겠죠.
그런데 거기에 여호수아가 나오는데 여호수아는 구원자, 여호수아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해주고 있는 인물입니다. 또한 율법을 대표했던 모세는 약속의 땅, 가나안 땅, 축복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까지만, 보이는 데까지만 인도하는. 그래서 율법이라는 것은 이 우리를 구원시키는 게 율법이 구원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그런데 율법은 어디까지인가? 예수님이 오시기까지만 필요한 거예요. 실로가 오시기까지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하죠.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다. 은혜와 진리가 누구로부터 왔다고요? 예수님으로부터 왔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가 펼쳐진 오늘 우리는 은혜와 진리 안에서 살 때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갈라디아 삼 장 이십삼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다. 그러니까 오늘 율법 아래 갇혀있는 사람은 믿음이 오기 전까지만 그랬지 믿음이 온 이후에는 율법은 완전히 깨뜨려지는 거예요. 율법을 초월하는 거예요. 율법을 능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셔서 이 율법을 완성시켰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만 따라가고 예수님을 쫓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요. 같이요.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무엇으로 우리가 의롭게 되는가? 믿음으로만이 의롭게 된다. 그래서 오늘 의인의 반열에 들어가는, 믿음의 조상의 반열에 들어가는, 믿음의 족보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오직 의인만이 들어가는데 누가 의인이라고요? 믿음으로 사는 자. 할렐루야. 우리가 의인이에요. 그래서 몽학 선생이란 것은 아이가 나면은 이제 어느 정도 자라다가 학교를 가야 돼. 그래서 학교를 데려다주고 데려오고 이런 일을 하는 게 몽학 선생이었어요. 근데 이 아이가 자라게 되면은 몽학 선생이 필요 있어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쉽게 말해서 아니 가정교사가 대학생한테 가정교사가 필요합니까? 필요하지 않죠. 오히려 대학생이 가정교사가 되는 거죠. 네? 마찬가지로 율법에 우리는 매인 바 되고 갇힌 바 되는 게 아니라 율법의 완성, 율법에 우뚝 서는 우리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요. 믿음으로 온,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몽학 선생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그 다음에요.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뭐가 됐다? 아들이 됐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맏아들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독생자예요. 우리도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에 다 들어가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 여호수아 육 장에 보면 여리고성이 굳게 닫혔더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오늘 영적으로는 이것은 죄악에 완전히 묶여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오늘 여리고 땅이, 여리고성이 아무리 견고하도 죄악으로 꽉 갇혀있다면, 잡혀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유함이 없죠. 생명이 없죠. 다 죽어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데 오늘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림으로 그 견고한 성, 여리고성은요, 다른 가나안 땅의 성들은 한쪽은 다 이제 산이 있고 앞쪽 옆쪽으로만 이렇게 성을 쌓습니다. 그래서 뒤쪽으로는 못 오게 이렇게 산 때문에 못 오게 돼 있는데 이 여리고성은 삼백육십 도로 아주 견고하게 이 성을 쌓았어요. 그것도요, 이 만리장성, 중국 만리장성 가보면요, 어떤 데는 이 미터 조금 넘어요. 그래, 그런 데는 뭐 그냥 기어 올라갈 수도 있죠. 그런데 만리장성하고 게임, 게임이 안 될 정도로 정말 십 미터, 십오 미터 되는 그런 엄청난 성을 쌓아놨으니까 여기를 누가 감히 침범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리고성을 바라보기만 해도 사람들이 입이 딱 벌어지면서 아, 여기에서 우리는 더 이상 갈 수 없구나, 이렇게 다 좌절했는데 오늘 이 믿음으로 정탐꾼들을 보내니까 그 정탐꾼들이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누구를 뒀다? 남은 자를 두었어요. 남은 자. 남은 자가 누구예요? 가장 그 성에서 이방 사람 아모리 족속인 기생 매춘부인 라합을 하나님이 두셨던 거예요. 남은 자를 두셨어요. 오늘 우리에게도 항상 이런 남은 자의 신앙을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굳건한 성 여호수아는 뭘 했어요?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세상에 뭘로 보냈어요? 정탐꾼으로 보낸 거예요. 왜? 세상을 구원하라고, 한 영혼을 구원하라고. 오늘 우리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이 지금 자리에 하나님이 임재하심을 믿으십니까? 그럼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예배드리는가 그걸 보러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는 예배는요, 교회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세상에 아무리 화려한들 무슨 소용이 있어요? 많은 사람이 있은들 무슨 소용이 있어요? 하나님이 계셔야 그것이 진짜 예배고 그것이 진짜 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그 가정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그 가정을 은혜 베푸시고 축복해야 그 가정이 진짜 은혜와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정탐꾼이라는 것은 영어로 보니까 스파이라는 거예요. 스파이. 성경에 보면은 구약 창세기에 이미 스파이가 있었어요. 스파이. 그래서 요셉이 형들을 이렇게 정말 테스트하기 위해서 당신들이 스파이가 온 거 아니냐, 이렇게 지금 말을 하죠. 우리나라를 지금 정탐하러 왔구나. 이 스파, 스파이. 지금 세계는 스파이 전쟁이죠. 어, 아주 대단합니다. 영적인 우리가 정말 스파이가 누군가? 우리는 마귀의 화전을 박살내기 위해서 여리고로 가야 됩니다. 세상으로 가야 됩니다. 견고한 마귀의 화전을, 마귀의 진을 박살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곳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부름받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는 가서 그랬어요. 가라. 어디로 가요? 세상으로 가라는 거예요. 세상으로. 세상으로 가서 제자를 삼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뭘요? 복음을 전파하라는 것이죠. 이 기생라합은 그래서 죄인 중에 죄인이었습니다. 이 아모리 족속이라는 것은 이스라엘과 아주 원수고 또 이방 나라인데다가 이 여리고의 성에서도 제일 낮은 그런 신분이었으니까 얼마나 이 기생 라합이 뭐 했겠어요? 세상 살기가 힘들었죠. 그런데요, 이 예나 지금이나 돈만 있으면은 이 창녀촌을 가는 거예요. 창녀촌. 그런데 여기 두 정탐꾼이 숨을 만한 곳이 없어요. 그래서 창녀촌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그 소식이 온 지금 여리고성에 퍼지니까 왕이 그 두 정탐꾼을 찾기 위해서 두 명이 들어갔다 하니까 이 포위를 한 거예요. 그랬는데 이 기생 라합이 얼마나 큰 믿음을 가졌는가. 예? 이에게는 라합에게는 희망도 없었습니다. 정말 소망도 없는 그런 신분이었습니다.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라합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으며 가장 위대한 예수님의 족보에까지 실릴 수, 오를 수 있는 복을 받았을까요? 여호수아 이 장 구 절을 십 절 보면 해답이 나옵니다. 같이요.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백성이 다 너희 앞에 간담이 녹나니. 야, 지금 왜 그러면 라합이 믿음이 이렇게 있었을까요? 라합에게는 많은 여행객들이 와가지고 자기 집에 와서 잠을 자고 또 밥을 어쩌면 밥도 숙식까지 했는지 몰라요. 밥을 먹고 하면서 정보를 흘리는 거예요. 그 정보가 어떤 정보인가? 그 다음에 봐요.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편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믿음은 어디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난다. 들음에서. 뭘 들어야 돼요? 라디오 소리, 티비 아무리 많이 들어도 믿음이 안 자라. 예? 세상의 것이 자라나요. 잡초는요, 씨앗을 안 뿌리고 이 거름을 안 주고 김도 안 맺어도 왜 그렇게 잘 자라요? 곡식은 정성을 다 해야 좀 자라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요, 세상에 가면은 세상 사람들에게 치여서 못 살아. 왜? 세상은 바르게 살려고 하고, 세상은 정직하게 살려고 하고, 세상은 정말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살려고 하면은 바보 취급당하고 세상 사람들한테 왕따를 당해요. 왕따. 그런데요, 세상 사람들은요, 아무 데나 갖다 놔도 그냥 잡초가 보세요. 쓰레기통에다 넣어놔도 잡초는 거기서도 살아요. 예? 요즘에는 그게 뭐 약이라고 그러대요. 약. 옛날에는 밭에 좀 습한 곳 그런 데는요, 풀이 얼마나 잘 자라요. 그 풀 보면 뭐라고요? 뭐 그, 그 통통해가지고 이파리도 어? 그걸 그래서 그걸 뽑아서 길가에 던져놓으면 자동차가 지나다니는데 거기에서도 살아요. 거기에서도. 예? 그렇게 지독해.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사람들보다 지독하지 않아도 왜 우리가 살 수 있는가? 우리 하나님이 보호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축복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이 소문이 잘, 잘 나야 돼. 소문. 예? 들었, 소문을 들었다는 거예요. 어떤 소문이요? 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는데 출애굽할 때도 어마어마한 기적을 일으켰대. 열 가지 재앙을 일으켰는데 그 재앙에 바로가 바로 항복을 했대. 그래서 이제 출애굽을 해가지고 삼 일 길을 갔는데 삼 일 만에 바로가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애굽 군대 중에 최고의 정예부대, 기마부대, 전차부대를 보내가지고 다 다시 잡으려고 했는데, 아니 하나님이 홍해를 아무 손도 안 대고 홍해를 갈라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른 땅같이 지나갔는데 그 최고의 지구상에서 당시에 최고의 나라, 최고의 정예부대인 기마병, 기마부대, 전차부대가 다 물속에서 빠져 죽었대. 이런 소문을 들은 거예요. 아니, 그것뿐만이 아니야. 이 여호수아가 싸우는데 저 정말 어? 아말렉과 싸우는데 그 아얄론 골짜기에서 여호수아가 하늘을 향해서 기도했대. 그랬는데 그때 태양이 딱 멈춰가지고 아말렉 군대를 완전히 박살내고 말았대. 이런 소문을 들어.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디를 지나간다 하면 다 겁을 내는 거예요. 아까 말씀했잖아요. 막 벌벌 떨고 간담이 막 녹아내리는 것 같고, 그냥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다고만 해도 머리가 해롱해롱 해가지고 생각도 못한 정신이 혼미해졌대. 이런 소문을 들은 거예요. 그러면서 아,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믿었던 신은 헛것이네. 진짜 신이 누군가? 이스라엘 배후의 역사는 하나님이시구나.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를 보고는 별것 아니야 이럴 줄 모르지만은 우리 뒤에 누가 계신다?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네? 이창수 장로님 뒤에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네? 우리 강집사님 뒤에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우리 가희 집사님 뒤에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계시. 이쪽만 보고 하면 또 이쪽은 또 서운하니까. <laughs> 어? 우리 그 사모님 뒤, 뒤, 뒤에 하나님이 계세요? 아멘. 예? 레이첼 집사님 뒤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걸 보고 두려워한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래서 이 라헬이 하나님이 누구시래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말씀 한마디에 창조하신 분이래. 그리고 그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래. 그래? 그러면 누가? 우리는 이스라엘 사람 아닌데요? 아니야. 이스라엘 사람이 되는 것은 두 가지 방법이 있대. 하나는 혈통적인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가 하면 하나는 믿음의 혈통으로 이어지는 이스라엘 백성이 있대. 그런데 하나님은 믿음의 혈통을 더 중요시 여긴대. 아, 그러면 나에게도 희망이 있구나. 소망이 있구나. 거기에서 라, 이 누구예요? 라합은 정말 소망을 가진 거예요. 희망을 가진 거예요. 그때부터 하나님 저에게도 그런 기회를 주세요. 그랬더니 어느 날 정땅, 정탐꾼을 통해서 그 기회를 만난 거예요. 오늘 우리도 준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기회를 주세요. 할렐루야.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등 뒤에서 날마다 우리를 도와주신 그 주님을 바라보기 바랍니다. 문제를 바라보지 마세요. 파도를 보지 마세요. 물결을 보지 마세요. 강한 태풍을 지금 텍사스주에는 십이 년 만에 어마어마한 태풍이 불어가지고 정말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국가에서 엄청나게 지금 어려움을 많이 당하고 있어요. 사람도 죽고 재산 피해는 말할 수도 없고, 보니까 어떤 트럭이 달리다가 트럭이 그대로 그냥 막, 예? 굴러요, 굴러. 뒹굴어요. 종이장같이 뒹굴어. 얼마나 무서운. 그런데 앞으로는 그런 토네이도가 더 큰 토네이도들이 온대. 왜? 지구가 뜨뜻해지면서 토네이도의 그 태풍이라든지 토네이도 그 가운데 있는 눈을 봐보세요. 눈을 직접 이렇게 나사, 예? 미국의 나사 우주국에서 찍었는데 꼭 마귀의 눈이에요. 마귀야. 예? 전부 마귀의 눈이야. 그거 한번 봐보세요. 진짜 마귀의 눈. 이 마귀는요, 항상 우리를 죽이고 파괴하고 망하게 하고 우리를 막 안 되게 하는 것이 마귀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등 뒤에서 우리가 항상 잘 되도록, 할렐루야, 축복해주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우리를 항상 붙들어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소문을 들은 거예요. 오늘 우리도 이 소문이 잘 나야 돼. 소문. 풍성한 교회 갔더니 문제가 해결되고 축복을 받더라. 이런 소문이 나야 돼. 소문. 소문은 자꾸 뭐 해야 돼요? 퍼뜨려야 돼. 퍼뜨려야 돼. 그래야 소문이 나는 거예요. 믿음은 그 행함으로써 인정받게 되는데 오늘 라합이 인정받은 것은 행함으로 인정받게 됩니다. 오늘 야고보 이 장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 아니니라. 그러니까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우리가 받았지만은 그 믿음이 가장 아름답게 빛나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된다? 행함이 있어요. 행함이. 그 다음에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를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라합이 행함으로써 보여줘야 돼. 그 행함이 뭐였어요? 숨겨만 준 게 아니에요. 커튼을 다 가져와서 찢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밧줄로 만들었어요. 빨간 커튼을. 오늘 라합은 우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수아는 뜻 자체가 구원자다. 예수님을 예표하는 거예요. 그 붉은 끈을 통해서 이제 두 정탐꾼도 살았지만은 라합과 그 온 가족도 붉은 끈을 통해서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붉은 끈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예표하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오늘 우리가 말로만 하면 안 되죠. 보세요. 지금 모세가 뒤에는 바로 군대 최정예 부대가 쫓아오고 있는데 앞은 홍해가 가로막고 있어요. 모세는 백성들은 막 소요하고 막 난리가 났습니다. 그때 모세는 어떻게 했어요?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 일을 어찌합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너 기도만 하고 있을 거니? 빨리 일어나서 백성들을 향해서 먼저 어떻게? 홍해로 가라게라. 그리고 너는 그 지팡이로 홍해를 가리키라. 오늘 우리가 기도했다면 받은 줄로 믿고 행동으로 옮기세요. 제가 늘 강조하죠. 기도하다가 감사 기도가 나오면 뭐 하자? 응답받은 줄로 믿고 그때부터는 행하면 돼. 행하면. 오늘 모세가 기도만 하고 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기적은 일어나지 않아요. 오늘 우리가 기도를 했다면은 기도의 응답은 뭐냐?